안녕하세요. 한국최면치연구소장 김영국입니다. 오늘은 질 나쁜 동료들을 잘 대하는 법, 아니면 잘 다루는 법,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들과 친해지는 법이 있다면 그 무엇인가, 이 네 가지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은 꼭 한 명 이상씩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이유 없이 그냥 나를 싫어해요. 나를 미워해요. 회의 중에 내가 말만 하면 그거 가지고 꼬투리를 잡아서 뭐가 이렇게 잘못됐고 뭐 그렇게 말을 한다는 거죠. 내가 진급을 하거나 아니면 회사에서 어떤 좋은 실적을 거두면 그것이 마치 별로 아닌 것처럼 그걸 깎아내려가는 사람도 있고, 내가 직장 상사한테 욕을 먹거나 실적이 나빠서 시무룩해 있을 때 그거를 너무너무 좋아해가지고 넌 그럴 줄 알았다 그러면서 비난하는 어떤 직장 동료, 친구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들을 어떻게 우리는 대해야 되는지, 그렇다고 해서 매일 멱살 잡고 싸우고 서로 욕하고 그렇게 자기의 삶을 흠집내면서 또 살아갈 수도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바보처럼 호구처럼 계속 당하고 이렇게 혼자 마음과 몸이 병든 채로 살아갈 수도 없고, 화가 나가지고 힘들게 들어간 이 직장을 때려치고 그렇다고 나갈 수도 없고, 그렇게 우리는 막막한 상황에 놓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 부분으로부터 돌파하는 방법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방법 네 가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멀리하라. 거리가 멀수록 대화가 뚝 떨어진다. 똥은 무서워서 피하는 게 아니라 더러워서 피하는 거다. 그런데 기어이 내가 똥 옆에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똥 냄새가 계속 나잖아요. 그러면 결국은 고통을 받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되도록 그 회의석상이나 아니면 회식이나 점심시간이나 되도록 그 사람이 왼쪽에 있으면 난 오른쪽으로 가고, 그 사람이 앞쪽에 있으면 난 뒤쪽으로 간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자꾸 안 마주치다 보면 자꾸 다툴 일도 없다라는 것이다. 그래서 의도적으로 그 사람과 멀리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실제 어떤 연구 결과가 있었는데, 나쁜 동료와 가깝게 앉을수록 위험이 더 높아진다. 어찌됐든 나쁜 동료 옆에 있으면 이 꼬투리를 잡히게 돼요. 그래서 가끔씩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어릴 때 우스갯소리인데, 공부 잘하는 아이들은 되도록 제일 앞자리에서 열심히 공부하잖아요. 좀 공부에 관심이 없거나 그런 친구들은 제일 뒷자리로 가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이제 중학교 때 수업 시간이 있는데, 선생님들 입장에서 이제 어떤 수학 이제 문제를 물어보거나 시킬 때 꼭 눈앞에 보이는 애들을 시키게 돼요. 할 수 없는 거예요. 눈에 보이니까 야 누구야, 너가 한번 나와서 해봐. 근데 제일 뒷자리에 앉은 애들은 잘 안 보이니까 잘 신경을 안 쓰게 된다라는 거죠. 이처럼 이 나쁜 동료 옆에 내가 계속 있으면 어찌됐든 이 먹잇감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의도적으로 그 나쁜 동료와 되도록 거리를 두고 마주칠 일을 되도록 없애라. 그러면 다툼이 줄어들 수밖에 없다. 근데 기어이 그 나쁜 동료 옆에 계속 있어가지고 같이 그냥 맞장구 치면서 싸우고 그렇게 서로 꼬투리를 잡고 서로 험담하다가 결국은 이 직장 동료의 페이스에 말리게 된다. 그래서 되도록 멀리하는 것이 상책이다. 그리고 몸이 떨어지면 마음도 멀어지게 된다. 그래서 몸이 점점 떨어지게 되면 그 직장 동료도 서서히 나에 대한 어떤 관심, 나에 대한 미움, 나에 대한 분노가 서서히 멀어질 수밖에 없다. 그게 첫 번째, 멀리하라. 두 번째, 천천히 대응한다. 어찌됐든 이 질 나쁜 동료들은 폭력적이고 사람을 함부로 대하는 사실 못된 인간이에요. 그 못된 인간들은 어디에서 쾌락을 느낀지 알아요? 상대방의 고통을 통해서 쾌락을 느껴요. 내가 힘들면 힘들수록 그들은 괴로움을 느끼는 게 아니라, 연민을 느끼는 게 아니라, 죄책감을 느끼는 게 아니라 쾌재를 부리고 쾌락을 느낀다라는 일종의 사이코패스와 같은 심리 상태를 갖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들이 막 나를 함부로 대했을 때 내가 막 눈물을 뚝뚝 흘려요. 그리고 막 화를 내요. 그리고 아부를 해요. 급하게 사과를 해요. 부장, 제가 잘못했습니다. 장문의 이메일을 보내가지고 내가 너무 잘못했습니다. 앞으로 죄송하겠습니다. 앞으로 저를 잘 봐주세요. 이런 식으로 내가 위축되고 약한 모습을 보이면 그들이 아, 이제는 저 사람을 괴롭히지 않아야 되겠다라고 반성하고 자책을 할까요? 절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상대방의 어떤 괴로움, 어떤 고통을 통해서 쾌락을 느끼기 때문에 오히려 내가 눈물을 흘리고 더 싸우려고 하고 급사과하고 아부하고 격렬하게 어떠한 반응을 하면 할수록 그들은 오히려 아, 감사히 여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표현이 있어요. 내가 그렇게 눈물을 흘리고 사과를 하고 아부를 하고 이렇게 저자세로 나가게 되면 그들의 심장부에는 바로 쾌락에 불이 켜진다. 오히려 더 호승심이 생겨서 더 싸울 수 있는, 더 저 사람을 괴롭혀야 된다라는 명분이 생긴다. 그래야지 그들의 심장은 더 쾌락을 느끼게 되고 이 스트레스를 나를 괴롭히면서 풀어버리는 어떤 못된 기질이 더 발동된다라는 것입니다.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천천히 대응해야 된다. 무반응이 가장 좋다. 그래서 실제 있었던 사례인데, 한 여학생인데 이제 박사과정 여학생인데 지도 교수가 새벽 2시나 3시가 되면 이메일을 보내고 전화를 해가지고 이런 소리 저런 소리 하고 지적하고 막 엄청나게 갈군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처음에는 이 여학생도 이메일을 받으면 바로 장문의 이메일을 같이 보내고 새벽 2시에 전화하면 또 전화를 받고 전화하지 마세요 이런 식으로 계속 사실은 다투고 싸우고 이렇게 저항을 했대요. 근데 그러면 그럴수록 이 여교수가 그 행동을 멈추는 게 아니라 이제는 새벽 3시에도 전화하고 4시에도 전화하고 24시간 아무 때나 이 어떤 이 여학생을 괴롭혔다라는 것이죠. 그러다가 이 여학생이 이러다가 내가 죽겠구나, 이러다 정신병에 걸리겠구나라고 그걸 깨닫고 난 뒤에 어떻게 전략을 수정했느냐. 이제 이메일이 오면 처음에는 한 이틀 있다가 메일을 보내고, 나중에는 이제 전화가 오면 예전에는 바로 그렇게 전화를 해줬는데 이제는 이틀 있다가 아니면 심지어는 일주일 있다가 아 깜빡했다는 투로 이제서야 다시 전화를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그런 식으로 이 반응을 천천히 하다 보니까 나중에는 이 여교수도 이 여학생에게 아무 때나 이메일을 보내고 전화하는 습관을 멈추게 되었다. 그러면서 그 여교수는, 아니 그 여학생은 결국은 박사학위를 무사히 통과했고 명문대학의 교수님이 되었다. 실제 사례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 말은 어떤 거냐면 이 어떤 나쁜 사람이 그냥 우리에게 공격을 가할 때 바로 이렇게 맞받아치지도 말고 그러다 급사과를 하거나 그렇게 반응을 하지 말고 거리를 멀찌감치 떨어져서 천천히 응대를 하고 대응을 하다 보면 이 사람의 갖고 있는 힘, 에너지, 이 폭력성이 서서히 사라지면서 관심이 떨어지게 된다. 그러면서 오히려 상대적으로 내가 심리적으로 우위에 서게 된다. 근데 내가 자꾸 이렇게 반응을 해주니까 이 사람이 좋다고 마치 먹잇감이 온 것처럼 그렇게 나를 물어뜯게 된다. 그래서 두 번째는 천천히 대응하라. 세 번째 방법, 긍정적으로 생각해라. 이건 누구나 알겠지만 대부분의 직장인들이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이런 거죠. 그 나쁜 어떤 직장 동료든 상사든 그 사람이 그렇게 나쁜 질 나쁜 행동을 하잖아요. 그럴 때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아, 저 사람은 내가 부족하고 내가 못난 게 아니라 그 사람은 원래 성격 자체가 글러먹었어. 인간이 아니야. 저 사람은 그냥 사이코패스야. 저 사람의 말을 들을 가치가 없어. 나중에 아이고 나는 진짜 저런 인간 쓰레기와 같은 저런 인간 말종과 같은 사람이 되면 안 되겠구나. 저 사람을 통해서 많이 배웠다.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야, 당신 같은 사람이 되지 않는다는 거, 그것만 배워도 나는 인생에서 큰 교훈을 얻었다. 그런 식으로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는 것이 나에게 좋다. 신상에 훨씬 더 낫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직장 어떤 동료나 상사라가 막 나에게 욕하고 험담하고 잔소리하고 나를 괴롭힐 때 그냥 무심하게 이런 생각하는 거죠. 즐거운 상상하면서 오늘 점심은 뭐 먹지? 오늘 저녁에는 무엇을 먹지? 아, 즐거운 일이 뭐가 있을까? 아, 좀만 있으면 이제 퇴근이네? 그렇게 긍정적인 생각을 하면서 이 또한 지나가리라. 순간 딴 생각을 해버리면서 약간 그 어떤 스트레스로부터 벗어나는 것도 하나의 중요한 팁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걸 곧이곧대로 들으면서 아, 나는 이렇게 버림받았어, 나는 무시당했어, 나는 아무것도 쓸모없는 인간인가 봐, 나는 호구인가 봐, 이런 식으로 자기를 자책할 이유는 전혀 없다. 그 사람 자체가 문제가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결국은 그 사람이 하는 말은 다 가짜다, 잘못된 거다. 그래서 내가 상처받을 이유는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네 번째, 마지막, 적을 친구로 돌려라. 이건 진짜로 이제 고수들이 사용하는 이제 방법이에요. 이거는 실제 있었던 건데 이거를 벤자민 프랭클린 효과라고 해요. 벤자민 프랭클린은 미국의 유명한 어떤 정치인이잖아요. 이 사람은 어린 시절부터 어떤 집도 가난하고 뭐 가문도 별로 좋지 않아 가지고 이 부자 동료들로부터 자꾸 무시를 당하고 험담을 당하고 짓밟힘을 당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벤자민 프랭클린이 어떤 아이디어를 생각했냐면 그 부자 동료에게 이제 편지를 써가지고 이 사람이 갖고 있는 좋은 책을 빌려달라고 부탁을 했대요. 누구누구 씨, 당신이 정말로 좋은 책을 갖고 있다는 것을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탁인데 이 책을 한번 빌려주면 안 될까요? 제가 정말로 이 책을 보고 다시 갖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그 어떤 직장 동료가 실제로 그 책을 빌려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책을 이렇게 열심히 읽고 나서 갖다 주면서 편지와 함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라고 편지를 보냈다고 합니다. 실제 그렇게 하고 나니까 어떤 효과가 일어나냐면 그렇게 나를 미워하고 비난했던 그 동료가 그 이후로부터 나를 친절하게 대했다. 그리고 나중에는 그 동료가 평생의 절친이 되었다. 실제 벤자민 프랭클린의 어떤 사례를 보면 알 수 있듯이 결국은 이 적을 친구로 돌리는 방법은 무엇이냐? 그들에게 부탁을 해라. 이게 어떤 심리가 있냐면 사람이라는 것은 누군가가 부탁을 했을 때 쉽게 거절을 못해요. 왜 그러냐면 내가 이 사람의 부탁을 들어줄 수 있는 이 괜찮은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이 어떤 착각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 사람의 부탁을 내가 들어주지 못한 짜잔한 사람, 별 볼 일 없는 사람이라는 생각을 갖고 있으면 내가 너무 쪽팔리고 초라하잖아요. 그러니까 허허 하면서 나는 당신의 부탁을 들어줄 수 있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나는 관대한 사람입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싶은 우리의 욕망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쉽사리 이 사람의 부탁을 거절할 수가 없다. 그래서 이미 이 사람의 부탁을 들어준 이상 어떻게 돼버려요? 내가 저 사람의 부탁을 들어줬다는 것은 나와 저 사람이 알게 모르게 친구가 되어버렸다라는 거죠. 서로 부탁을 하고 부탁을 들어주는 돈독한 관계가 되어버렸기 때문에 다음부터는 이 사람을 욕하고 비난을 하려고 해도 못해요. 왜냐하면 책을 서로 빌려주는 관계가 되어버렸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여러분들께서도 이 못된 직장 동료와 이 사람을 내가 제압할 수 없거나 쉽게 할 수 없을 때, 그래도 때로는 이 사람과 전략적으로 동지가 될 필요가 있잖아요. 그럴 때 방법, 그 사람에게 작은 부탁을 해보세요. 그러면 큰 부탁이란 물론 거절하겠지만 작은 부탁은 들어줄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근데 이 부탁을 한번 들어준 이상 사람은 그 부탁을 계속 들어줄 수밖에 없다. 그렇게 하게 되면 그 직장 동료는 여러분을 결코 함부로 대하지 않습니다. 사실은 제가 예전에 한 번씩 써먹었던 방법이긴 해요. 물론 그 사람한테 이렇게 잘해주는 것도 방법이긴 하지만 그 사람이 날 자꾸 괴롭히니까 어느 순간에는 이 사람이 들어줄 수 있을 만한 필요한 부탁을 내가 해버린다라는 것이죠. 그럼 그 사람은 그 부탁을 결국은 들어주게 되면서 어떻게 되냐면 이 사람 입장에서는 부탁을 들어주는 괜찮은 사람이잖아요. 괜찮은 사람이기 때문에 이 사람을 함부로 대하지 못한다. 내가 이 사람의 책도 빌려줬고 이 사람의 커피도 사줬고 이 사람을 내가 도와주는 좋은 사람이 되어버렸는데 나중에 이 사람을 함부로 대한다는 것은 이미 내 머릿속에서 그림이 그려지지 않는다. 그래서 나도 모르게 이제는 이 사람을 비난하지 못한다. 이게 바로 네 번째 방법입니다. 적을 친구로 돌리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그 사람에게 부탁을 해라. 물론 부탁을 할 때는 정말로 어떤 힘든 어려운 부탁을 하면 안 된다. 첫 번째 원칙이고, 두 번째는 그 못된 직장 동료가 부탁을 들어줬으면 그때 진심으로 감사를 표해야 된다. 그럼 그 직장 동료는 두 번 다시 나를 함부로 대하지 못합니다. 이게 바로 네 가지 나쁜 직장 동료, 상사를 다루는 법입니다. 끝으로 미국의 이제 직장 내 괴롭힘 서베이에 그 응답 그 설문조사를 했는데 응답자의 절반은 나는 직장 동료로부터 괴롭힘을 당했다, 나는 어떤 피해자다라고 절반 이상은 나는 당했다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와 달리 채 1%도 안 된 사람들은 나는 가해자라고 말했던 사람은 1%도 되지 않았다. 이 말은 이제 절반 이상은 나는 직장에서 괴롭힘을 당했다고 말하는 거고 1%도 안 된 사람만이 나는 가해자라고 이렇게 말했다. 이 말은 우리들은 자기는 어떤 자기 당한 것만 생각하고 자기가 누군가에게 고통을 주는 것은 너무 쉽게 생각해 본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네 가지 방법대로 잘 할 것이고, 또 하나는 혹시나 모를 내가 결국은 누군가에게 상처와 고통을 주는 이런 어떤 가해자가 되지 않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잠깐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행복최면사 청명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